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울산에서는 다채로운 지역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올해로 십 회째를 맞은 울산 울주세계 산악영화제부터 울산의 대표 축제인 울산 고래축제까지 나들이 나온 시민들로 북적였습니다. 정인곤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이슬비가 내린 울주군 영남알프스. 영화 상영 시간에 맞춰 관람객들이 하나둘 행사장에서 가장 높은 언덕극장에 모여듭니다. 조그마한 의자에 몸을 기댄 뒤 나눠받은 무선 헤드셋을 끼고 영화 감상에 몰입하기 시작합니다. 올해로 열도를 맞은 울산 울주 세계산악영화제. 국내 유일 산악영화제만의 특별한 영화와 분위기를 즐기기 위해 해마다 찾는 방문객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저기 메인 무대에서 영화 보고 십 센티미터 공연까지 봤었는데 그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번에도 같은 구성으로 진행을 한다길래 또 찾아왔습니다.
울산 고래축제 현장에서는 새롭게 선보인 에이아이 로봇이 아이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로봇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아이들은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가족형 축제로 변신을 위해 올해부터 아이들을 위한 체험과 볼거리를 크게 늘린 울산 고래축제. 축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먹거리 판매에는 지역 주민들이 참여해 맛있고 저렴한 음식을 제공합니다. 또 기존의 대표 행사인 고래 퍼레이드도 더욱 화려하게 구성해 풍성한 축제를 장식했습니다.
다양하게 뭐지 뭐 장난감이든지 체험 같은 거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서요. 너무 좋았어요.
볼거리도 많았고 어, 지금 축제 거리가 생각보다 가격대도 비쌀 줄 알았는데 어, 가격대도 괜찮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어느덧 길었던 여름이 물러가고 찾아온 울산의 가을을 다채로운 지역 축제가 물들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